아, 신나겠다. 빨리 돌아줘, 빨리. 이야, 신난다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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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위. 저걸 어째?
아니, 조심해야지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떡하지? 한 손으로 자꾸 한 손으로만 타야겠네. 그럴 수 있겠어? 그렇게 하고 돌아. <laughs> 괜찮아.
키위가 너무 커서 안 들어가.
일로 와, 일로 와. 키위가 너무 커가지고 안 들어가지.
키위야 어때?
키위야.
키위야 어때?
오, 한번 넘어져서 조금 놀랬어.
재밌었어? 근데 좀 재밌었지.
응, 재밌어. 그러면 엉아 하는 것만 봐라, 너. 알겠죠? 엉아가 신나게 도는 것만 너가 보고 있어. 이런 건 처음 볼 거야, 아마. 자, 내가 보여주겠어. 이야, 멋있다. 이야, 빠르다, 빠르다. 머리가 다 올라가네. 우와. 허, 허, 허.
어때, 키위야?
아, 멋있어, 엉아. 우. 이야. 엉아야. 와, 신나네. 짠.
어때?
어때, 무섭지 않았죠?